안녕하세요. 주식하는 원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마감됐습니다. 지수를 보시면 거래소 2633.45, 7.45 올랐고요. 코스닥은 885.56, 11.03 올랐네요. 보시면 거래소가 거의 1차적으로 보시면 2600을 안착하는 분위기고요. 그 다음에 5일선을 11월달 들어와서 한 번도 안 깨고 올라가네요. 보이시나요? 이게 거래소 차트거든요. 우상향 패턴 되게 좋네요. 저의 오늘 거래 내역을 거의 오늘도 거래를 하나도 안 했고요. 그 ETF 상품만 5주 샀습니다. 5주. 보시면 차이나 300 레버리지 5주 매수 했고요. 오늘도 관망을 했습니다. 이번 달은 그냥 저의 6종목만 들고 그냥 갈 생각이고요. 저의 종목과 오늘의 수익은 올랐을까요? 떨어졌을까요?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어제 대비 26만 4,500원 올랐네요. 그 종목은 그대로고요. 변화가 없습니다. S24C 그대로 있고 뭐 종목 변화 없고, 그 다음에 어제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AI 반도체 관련주 보시면 알에프세미 얘가 어제 설명했다시피 음봉, 장대 음봉 맞았잖아요. 이게 지금 차트로 상으로는 되게 안 좋게 보고 있어요. 제 생각은 이게 어제도 말했다시피 이걸 잡아먹는 양봉이 나와야 추가 상승을 갈 텐데, 오늘도 보시면 윗꼬리 달고 내려와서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 어제 대비 반절 정도 터졌네요. 터지기는. 근데 이게 월요일날이 중요해요. 월요일날도 이게 양봉으로 올라가야지 상승으로 바뀌는 패턴인데, 월요일도 이 상태면 박스권으로 들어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저는 이 정도 여기 안으로 다시 들어가서 한 6,000원 초반에서 5,000원 초반으로 또 들어가가지고 뉴스 나올 때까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있을 것 같습니다. 여기까지 하고요. 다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